팔 장 삼십일 절부터 누군가가 이웃에게 죄를 짓고 맹세를 하게 되어 이 집에 있는 주님의 제단 앞에 나와 맹세를 하거든 하늘들에서 들으시고 행동하시어 주님의 종들을 판단하시되 악인에게는 유죄 판결을 내리시어 그의 길을 그의 머리로 돌리시고 의인에게는 그의 의에 따라 갚으시어 그를 의롭다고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님께 죄를 지어 원수 앞에서 패배하더라도 그들이 주님께 돌이키고 주님의 이름을 시인하며 이 집에서 주님께 기도하며 간청을 드리면 하늘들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어 그들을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주님께 죄를 지어 하늘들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을 때 주님께서 그들을 괴롭게 하심으로 그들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시인하며 그들의 죄에서 돌이키면 하늘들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참으로 그들이 가야 할 선한 길을 가르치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유업으로 주신 주님의 땅에 비를 내려 주십시오. 땅에 기근이 들거나 전염병이 돌거나 마른 병이나 깜부기병이 돌거나 떼짓는 메뚜기나 먹어치우는 메뚜기가 들끓거나 그들의 성이 있는 땅이 원수에게 포위되거나 어떤 재앙이나 어떤 질병이 있더라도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각자 마음으로 재앙이 닥친 것을 알고 누군가가 이 집을 향하여 손을 펼치고 기도하거나 간청하거든 주님의 거처인 하늘들에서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며 행동하시어 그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의 모든 길에 따라 갚아주십시오. 오직 주님 한 분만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저희 조상에게 주신 땅에서 그들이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는 않았으나 주님의 이름 때문에 먼 나라에서 온 외국인에 관하여는 그들이 주님의 위대한 이름과 주님의 강한 손과 주님의 뻗은 팔에 대하여 들을 터이니 그가 와서 이 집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님의 거처인 하늘들에서 들으시고 그 외국인이 주님을 부르며 구한 모든 일을 들어주시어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이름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님을 경외하듯 그들도 경외하게 하시며 제가 건축한 이 집이 주님의 이름으로 불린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이 주님께로 보내신 길로 원수와 싸우러 나갈 때 그들이 주님께서 선택하신 성과 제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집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하늘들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청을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돌아보아 주십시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하나도 없으니 그들이 주님께 죄를 지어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을 원수에게 넘기심으로 그들이 멀든 가깝든 원수의 땅으로 사로잡혀 가더라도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마음을 돌이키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이들의 땅에서 우리가 죄를 짓고 죄악을 저지르며 사악하게 행동하였습니다. 라고 말하며 주님께 회개하고 간청하거든 또 그들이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원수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혼으로 주님께 돌이키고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그들의 땅과 주님께서 선택하신 성과 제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집을 향하여 주님께 기도하거든 주님의 거처인 하늘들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청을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돌아보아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죄지은 주님의 백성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님께 범한 모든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며 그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 앞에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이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주님께서 이집트, 곧 쇠용광로에서 이끌어내신 주님의 백성이자 주님의 유업입니다. 이 종이 드리는 간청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간청에 주님의 눈을 뜨시어 그들이 주님을 부를 때마다 들어주십시오. 오 주 여호와님, 왜냐하면 주님께서 저희 조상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오실 때 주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이 땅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서 그들을 분별하시어 주님의 유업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무릎을 꿇고 손을 하늘로 향해 펼쳐 여호와께 드리던 이 모든 기도와 간청을 마친 다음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났다. 솔로몬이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하며 말하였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약속하신 대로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종 모세를 통하여 하신 그분의 모든 좋은 약속은 한 말씀도 어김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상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우리를 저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이 그분께 기울어지게 하시어 그분의 모든 길에 가게 하시며 그분께서 우리의 조상에게 명령하신 그분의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여호와께 드린 이 간청의 말씀이 밤낮으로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있어 그분께서 이 종의 사정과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의 사정을 날마다 필요에 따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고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마음을 품어 오늘처럼 그분의 율례를 따르며 그분의 계명을 지키십시오.
왕과 그와 함께 있던 온 이스라엘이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바쳤다. 솔로몬은 여호와께 화목제물을 바쳤는데 그가 바친 화목제물은 소 이만 이천 마리와 양 십이만 마리였다. 이렇게 왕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집을 봉헌하였다. 그날 왕은 여호와의 집 안에 있는 뜰 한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그곳에서 번제물과 소제물 그리고 화목제물의 기름덩이를 바쳤다. 왜냐하면 여호와 앞에 있는 놋제단이 번제물과 소제물 그리고 화목제물의 기름덩이를 담기에 너무 작았기 때문이다. 그때 솔로몬은 하맛 어귀에서 이집트 마른 강에 이르는 온 영토에서 모여든 온 이스라엘 큰 회중과 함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칠 일에 칠 일을 더하여 십사 일 동안 명절을 지냈다. 팔 일째 되는 날에 그는 백성을 돌려보냈다. 그러자 그들이 왕을 축복하고 여호와께서 그분의 종 다윗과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선으로 말미암아 마음에서 즐거워하며 기쁘게 자신들의 천막으로 돌아갔다.